아, 이거는 승부차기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네. 자, 이제는 선수들 물론 울산 현대중학교 이제 남은 시간 동안 한 번의 마지막 공격을 펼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슬슬 승부차기까지 준비를 해야 될 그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찔러줬고, 자, 뒤쪽으로 헤딩 연결. 자, 안정되게 걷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광성중학교. 앞쪽으로 길게 내주는군요. 자, 중앙에서 볼 따냈습니다.
네! 공간을 봤어요!
오른쪽 앞쪽으로 띄워주는데요. 하지만 너무 깊숙하군요. 수비가 먼저 공을 빼냅니다. 야, 이렇게 또 연장 전후반이 마무리가 되는군요.
아, 아, 광성중 입장으로서는 너무나 아쉽죠.
그렇습니다.
네.
일 대 일 결국은 승부가 원점으로 돌아간 가운데 이제 우승팀은 승부차기를 통해서 가려지게 됐습니다.
아, 역시 큰 대회는 큰 대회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월부터 시작한 이 전국 초중고 축구리그 왕중왕까지 오면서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던 양팀이었었는데 또 결승에서마저도 승부차기까지 가네요.
네.
그야말로 끝까지 갑니다.
제가 정말 한 삼 분 정도 남은 상황에서 이 축구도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그 말이 맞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사실 그렇게 남은 시간 동안 득점에 대한 집중력을 끝까지 가져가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포기할 법도 안 포기하지 않았고요. 흘러나온 볼 그리고 침착했어요.
그렇습니다.
인사이드로 골문 구석으로 툭 집어넣었던 육근혁 선수. 아, 주장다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자, 정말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냈고 이제 일 대 일의 상황에서 양팀의 선수들이 운명의 승부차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인천 광성중학교에서는 김진야 선수가 먼저 첫 키커로 나설 것 같은데요. 김진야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정인 골키퍼가 사실 이제 첫 번째 차는 선수들의 부담도 굉장히 크죠.
어, 그렇죠. 첫 번째 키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맹활약을 펼쳐줬던 김진야 첫 번째 키커로 나섰습니다. 자, 과연 첫 단추를 잘 끼워주게 될지. 인천 광성중학교의 첫 번째 키커 김진야, 이번 왕중왕전에서 세 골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첫 번째 키커의 슈팅이 이제 자!
아, 막혔어요!
첫 번째 키커의 슛이 골로 연결되질 않는군요. 야,
아, 코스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었는데요.
네.
문종희 골키퍼 굉장히 좋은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볼까요?
자, 다시 한번 보죠. 손 맞고, 그리고 크로스발 맞고.
아, 네. 볼의 세기는 강했는데 뭔가 좀 그 날카로운 코스는 아니었어요.
네. 그렇네요.
다이빙을 하면 충분히 손에 걸릴 수 있는 그런 코스로 갔기 때문에 아, 에이스 김진야 선수가 실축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역시 울산 현대중학교 과연 첫 번째 키커가 어떻게 뛰냐는 건데요. 이상헌 선수입니다. 아, 선방이에요!
아, 막혔어요!
야, 민성준 선방을 보여주면서 다시 승부를 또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아, 네. 이 전반전 시작하고 나서부터 이 승부 차이까지 어떻게 이런 경기가 있나요?
아, 야, 정말 오늘 자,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봅니다.
네.
낮게 깔아찼거든요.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했네요.
제가 뭐 유럽 축구, K리그 클래식 다 중계를 해봤는데요.
네.
이런 경기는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하하하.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첫 번째 키커들이 다 골을 성공하지 못한 가운데 이제 두 번째 키커. 자, 이렇게 되면 두 번째 키커들에게 또 부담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키커가 첫 번째 키커가 돼버렸습니다.
자, 추민열 선수입니다. 자, 호흡을 가다듬고 있는 추민열. 과연 어느 방향으로 공을 보내게 될지. 슛!
아, 네.
야, 이번에는 가볍게 성공을 하는군요.
굉장히 침착했습니다.
네. 이번엔 뭐 방향을 잡을 수가 없었던 상황입니다. 문정희 골키퍼 입장에선.
네. 방향을 잡아도 깔아차면서 꽤 좋은 코스였기 때문에 아, 좋았죠.
네. 상당히 안정적으로 인사이드 킥을 날렸던 추민열. 일단 부담은 추민열 선수는 털어냈고, 그렇다면 이제 울산 현대중학교의 두 번째 키커가 또 성공을 해줘야 그 부담감을 털 수가 있습니다.
연장 후반에 득점을 하는데 그 전에 슈팅을 날렸던 이영경 선수 약간의 일조는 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조용했었거든요, 오늘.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네.
아, 골 성공시키는군요. 일 대 일이 됐습니다.
그래도 스트라이커다운 면모를 보여주네요.
네. 자, 양팀이 정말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첫 번째 키커들은 두 선수 모두 실축, 하지만 두 번째 키커들은 모두 성공을 하면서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이 승부차기라는 게 엄청난 부담감입니다.
네.
네. 제가 고등학교 시절 딱 처음 승부차기를 해봤는데요. 그때 저는 키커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네.
너무 무서워가지고요.
<laughs> 그만큼 압박감이 그렇게 크다는 건데요.
네. 그렇죠.
자, 세 번째 키커입니다.
자, 왼발 슛! 골로 성공시키는군요.
네.
박민수 선수 세 번째 키커가 골로 성공시키면서 일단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어, 네. 타이밍을 뺏었어요.
네.
뭔가 빠르게 다가서다가 스피드를 줄이면서 정확한 페널티킥을, 승부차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울산 현대중학교 세 번째 키커는 김규형 선수입니다. 정말 한 골 한 골이 중요한 상황에서 김규형
어, 네. 아, 코스 좋네요.
성공입니다. 네.
이거는 방향을 알아도 못 막는 코스였어요.
그렇죠. 상당히 뭐 그 앞쪽에서 뒤에서 달려오는 것도 없이 골로 연결시켰던 김규형입니다. 자, 여전히 이 대 이의 균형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뒤에서 도움닫기가 없었기 때문에 강한 슈팅은 나올 수 없지만 그 강한 슈팅의 약점을 코스로 이겨내겠다라는 의도였죠.
네. 그렇군요. 네. 자, 이 대 이인 가운데 이제 네 번째 키커로 이어지겠습니다. 인천 광성중학교. 자, 오늘 첫 골의 주인공이죠. 김보섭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김보섭과 문정인의 피할 수 없는 대결. 김보섭 오른발 슛! 아, 벗어나는군요.
아!
자, 김보섭의 슈팅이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었었는데 골키퍼는 속였지만 그게 골대를 맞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문정인 골키퍼의 방향은 잘 바꿔놨습니다만 이게 빗나가는군요.
아, 네.
오늘 첫 골의 주인공이었던 김보섭 선수가 이렇게 여기서 실축을 하고 맙니다.
아, 너무 저렇게 슬퍼하는 표정을 보니까 보는 저도 너무 안타까운데요.
네. 자, 그렇다면 과연 민성준 골키퍼는 여기서 또 선방을 해줄지 아니면은 강동혁 선수가 성공을 할지.
어, 벗어났어요!
어, 벗어났군요.
벗어났어요! 못 넣었어요!
이게 웬일인가요?
아, 마지막 키커의 모든 것이 달려있습니다!
자, 강동혁 선수의 슈팅이 <laughs> 옆그물을 맞추는군요. 다시 한번 볼까요?
네, 뒤 폴대에 맞았죠. 폴대 맞고 들어간 줄 알았는데 뒤에 폴대에 맞았기 때문에 아, 참
야, 그렇네요. 그렇네요. 폴대를 맞았군요. 자, 오늘 정말 그렇습니다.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왕중왕전 인천 광성중학교와 울산 현대중학교에서는 이제 이 대 이인 상황에서 이제 다섯 번째 키커를 통해서 운명이 결정 날 수도 있고 또 계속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광성중학교 입장에서 여기서 성공을 하고 지켜봐야 되는데요.
막았어!
문정인 골키퍼가 막아내면서 일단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현대중학교.
그리고 지금 마지막 키커가 마지막 득점한 육근혁 선수, 굉장히 침착함이 있는 선수거든요.
네.
지금 볼을, 그러니까 킥하는 자리를 뛰어가는 모습만 봐도 자신이 정했어요. 나 어떻게 차야지라고 생각을 이미 결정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조백상 선수의 슈팅이 무위로 돌아갔고 이제 오늘 정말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던 육근혁 선수의 마지막 슈팅이 되게 될지 아니면 또 계속해서 승부가 이어지게 될지.
아!
야, 이걸 또 막아내는군요. 민성준 골키퍼가 이걸 막아내면서 다시 이제 여섯 번째 키커로 이어집니다.
아, 굉장히 자신감 있게 찼는데, 굉장히 자신감 있게 찼는데 코스가 너무나 안 좋았어요.
아, 네, 그렇네요.
볼까요? 아, 골키퍼가 살짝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겼는데 거기에 살짝 현혹되지 않았을까요?
야,
아, 네, 잘 막았네요. 민성준 골키퍼.
자, 두 팔을 치켜 올렸던 민성준, 이제 여섯 번째 키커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정말 양팀 피를 말리게 하는 막판 싸움입니다. 침묵이 흐르고
아, 네.
서요한 선수의 킥을 역시 또 문정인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부담감이 있죠. 여섯 번째 키커는요, 나한테까지는 안 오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갑자기 자기 차례가 왔는데 지금도 네,
아, 정우영 선수였군요. 정우영 선수의 킥이 또 막히면서
골문을 벗어나는 게 두려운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날카로운 코스를, 날카로운 코스에 공을 집어넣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운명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골이 성공되면은 현대중학교의 승리. 하지만 또 막히게 된다면은 다시 또 이어집니다. 최진욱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키커 최진욱. 야!
아!
최진욱이 마무리 지으면서 결국 울산 현대중학교가 왕중왕전 우승 올 시즌 사관왕의 위협을 달성합니다.
대단합니다. 현대중 대단하고요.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 어려운 또 경기였겠습니까?
네,
승부차기도 마찬가지였고요. 이 과정에서 골키퍼 문정인 골키퍼 연속 세 번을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영웅이네요.
오늘 정말 중학교 선수들입니다만은 어떤 경기보다도 박진감 있고 어떤 경기보다도 명승부를 펼친 정말 멋진 결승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뭐 우승한 현대중학교에 축하를 보내지만 오늘 경기에서 이 인천 광성중 선수들 잘했습니다.
네,
아마 오늘 경험이 앞으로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성인 축구를 했을 때 큰 경험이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큰 선수가 되는데 아주 큰, 아주 중요한 시간이 됐을 겁니다.
그렇죠. 예. 아, 이 광성중학교 입장에서는 소년체전 결승에서의 패배를 갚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었는데 결국은 그 문턱에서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정말 손을만, 손가락만 뻗으면 잡을 수 있는 우승컵이었어요.
네.
거의 다 이뤄낸 우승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경기 막판에 결국 실점하고 말았고 승부차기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 계속적으로 실축이 나오면서 결국 아, 준우승에 머물고 말았습니다.
그렇네요.
눈물이 나오죠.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명승부를 펼쳐준 현대중학교와 광성중학교의 선수들. 정말 이 어떻게 보면 너무 뻔한 말일 수도 있지만 이 두 팀 모두 승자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천십삼 전국 중등 축구리그 왕중왕전 결승, 결국 혈전 끝에 현대중학교가 우승을 차지하면서 올 시즌 사관왕을 차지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주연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캐스터 김한태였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Yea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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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you are my treasure. You are my treasure. You are my treasure. Yeah, you, you, you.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 You're wonderful, flawless, ooh, you a sexy lady. But you walk around here like you wanna be someone else. Oh, I know that you don't know it, but you're fine, so fine, fine, so fine. Oh,